되시리라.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기도함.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박수. 좋습니다. 오늘 예배를 좀 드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여러분, 오월 오일 날은 어린이날이었고요. 오월 구일 날은, 자, 아, 오월 팔일 날은 어제는 이제 어버이날이었어요. 음, 오월은 저번 주에 말했듯이 가정의 날이에요. 가정의 달. 오월이 가정의 날 이유는 가족에 관한 날이 많기 때문이에요.
영피지?
여러분, 여러분이 어, 어린이날 때, 어, 부모님들께 여러 가지 선물도 받고 또 부모님께 여러 가지 이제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는데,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부모님과, 아, 가족들과 같이 했는데, 자, 오늘은
괜찮았어? 손이? 바닥에 앉을래 그냥?
네.
어, 부모님에 관해서 부모님을 사랑하는, 어, 것을 배우면서 또
방석 갖다 줄게, 방석.
난 바닥에 앉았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또 배우면서 이렇게, 어, 우리 어린이가, 어린이들이 오늘 은혜 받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와, 좋겠다. 아픔. 다리 아픔.
그 전에 같이 기도하고 싶어요.
난 만들었어. 다리 와, 정말 잘됐다.
우리 화면에 나와 있는 이 기도문을 하나님, 하나님 앞에 우리 올려드릴게요.
몰라, 냉장고에 다 갔어.
자, 같이 화면에 나와 있는 기도문을 또박또박 어, 읽겠습니다.
이게 기도문인가요?
시작.
아, 기도문이에요.
하나님, 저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셔서
하나님, 세상에서
여기 앉아.
하나님의 자녀로의 삶을 살아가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의 삶을 살아가게
아니지, 참 미니 일로 와야지.
세상 속의 그리스도로 인해서 내 삶과 신앙의 모습으로
아니, 저기 그리스도인의 삶과 신앙의 모습으로
여기 앉아.
하나님께 속한
옮겨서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내려가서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올바른 마음으로 기도로 예배를 드릴
하나님이 하나님 이 시간 얼마나 예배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우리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다 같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왜 그래?
자, 오늘 설교 제목을 같이 따라 해볼까요? 자, 준비 시작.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시작.
아, 시끄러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야, 여기서 네가 제일 시끄러워.
아, 시끄럽게 하잖아.
자, 오늘 같이 말씀을 읽고 싶어요. 오늘은 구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자, 에베소서 육 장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화면, 화면에 나와 있는 말씀 읽어볼게요. 시작. 자녀들은 순종하십시오.
천천히 이것이
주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옳게 행하는 일입니다. 십계명에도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약속이 보장된 첫 계명입니다.
아멘.
계명입니다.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이번에는 골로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이에요. 자, 시작.
자녀들은
자녀들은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십시오. 이것은 주님을 기쁘시게 기쁘게 해드리는 일입니다.
상민아, 상민아, 상민이도 밑 바닥에 앉을래?
아멘. 자, 오늘 이 말씀, 말씀과 에베소서 말씀을 가지고
바닥에
내려와. 내려와.
예배를 나눠보겠습니다.
아야,
여기 앉아.
자, 어제는 여러분 어, 카네이션, 여러분 부모님께 카네이션을 달아주셨나요?
야, 거기 앉을 거야?
어제는
어제 무슨 날이었어, 어제?
어버이날! 이유는 여러분이 이 세상에 태어난 이유가 우리 부모님 때문에 있기 때문에 부모님이 여러분을 여러분을 낳게 해주셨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지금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어른끼리 하기는 줄.
하지만 그 이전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여러분을 택하시고 사랑하셨기 때문에
난 아직 안 받았어.
바보인가?
여러분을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셨어요.
아직 어린날
알겠어요.
부모님이
어제는 어린이날이었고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었어.
예배 시간에 이게 한마디로 하면 상장 안 줘.
우리를 낳게 해주신 우리 아빠, 엄마, 뭐 부모님, 부모님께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오월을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사월 아닌가요?
오월, 오월.
자, 오늘 말씀을 계속 듣기 전에 네, 자, 전사님이 할렐루야 라고 하면 여러분이 아멘이라고 크게 외쳐주세요.
아멘.
들고 자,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좋습니다. 자, 자 여기서 퀴즈.
공부 있어요?
자, 전사님은 할렐루야 아멘이라고 하는데 할렐루야의 뜻을 뜻이 뭔지 아는 사람 손.
자, 건강한
할렐루야 무슨 뜻이 이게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자, 원서유 학생, 원서유 어린이, 자, 답해보세요.
아멘.
할렐루야의 뜻.
할렐루야. 아멘.